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Sunday입니다. 예! 우! 저희는 교회를 갔다가 트레이더 조스를 갈 거예요. 인사해주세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7명이 살거든요. 그래서 7명이 뉴욕에서 장을 보면 얼마가 나오는지 오늘 보여드릴게요. 장바구니를 좀 많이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네 개. 오케이, 이거 다 들고 갈게요. <laughs> 엄청 많아, 장바구니. 장바구니! 이거 고마워. <laughs> 와, 오늘은 날씨가 봄 같아요.
엄마!
파카도 안 입고 스웨터 입고 나왔는데도 따뜻해요.
엄마! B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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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p.
왜? 그러게. 옆에 할아버지 뭐 땅 다지시나 보다. 그지?
가자.
가자. 저희는 예배가 끝나고 이제 트레이더 조스를 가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트레이더 조스 왔습니다. 와, 오늘도 차 진짜 많다.
너 항상 많지.
그지? 진짜 여기는 항상 많아요, 항상.
You can just school break.
아, 진짜 오랜만에 와. 진짜 오랜만에 와서 트레이더 조스. 아, 신나.
Ah!
조심해, 조심해. 자, 선우도 가방 하나 들을래? 자, 이거 들어.
Yeah! I got an enormous one.
오케이. 오케이.
Yes.
차 조심하고.
가자. I two enormous.
가방 말고 저쪽 형아들 가방.
가자.
저기 가방 하나 줘.
태호.
가방 하나 줘.
Meet you on the Trader
야, 지우야. 가방 하나 줘.
<laughs> 선우 그런 거 어디서 봤어?
I don't know. Yeah! Yay! Let's get mac and cheese!
<laughs> 아, hi.
Oh, where's mac and cheese? Where's mac and cheese?
오케이, 기다려. 일단 우리 필요한 거 사고.
Oh.
할머니가 뭘 좋아하실까? 할머니 이거 좋아해. 이거 하나 사자. 아, 아니야. 여기다 넣어줘.
여기 위로 올려 일단.
이게 귤이 4불입니다.
아니, 됐어, 됐어.
그래서
자, 4불.
no.
와, 오렌지 되게 크다, 그지, 지우야? 케일을 좀 사야 되겠어요.
가방 다 안으로 넣어놔.
No, no.
케일을 샐러드 해 먹을 때 좀 넣을 건데.
가방 안으로 넣어놓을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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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엄마가 고르는 것만 골라. 당근, 아니야, 당근 사야 돼?
아, 여기 있다. 당근 사도 돼. 얘네 진짜 맛있어요.
아이, 베이비.
이거 사야지.
저거 사?
사도 돼.
You're not fine.
자, 케일. 케일 즙 짜서 먹어도 되니까.
Stop me.
아니야, 여기다가 다 올려놔, 일단은. 지금
Wait,
가방 넣어놔. 아니야,
필요 없어.
we have nothing?
얘들아 필요 없어 가방.
이따 줄게.
이따가 줄게. 이거 올려놔. 가방 필요 없어.
그리고 또 사야 되는 게
가방 필요 없다고.
Yeah.
여기는 1불 50이네요. 파가. 근데 여기서 사지 마시고 알디에서 사세요. 알디가 훨씬 싸요. 아니, 라임은 아니, 괜찮아. No, thank you.
Lime.
우와, 이거 뭐야? 레몬이 신기하게 생겼어.
Lime.
여보, sweet lemon이래.
Oh, it's sweet.
오, 신기하다.
Not sour.
헉, 이거 봐. 레몬이 되게 신기해. 너무 예쁘게 생겼어. 원래 보통 레몬이 이 색깔인데 이 레몬이 이런 색깔이야. 신기하지? 막 먹어보고 싶다. 우리 과일은 샘스 가서 살 거지?
과일 샘스?
어, 오케이.
그치, 거기가.
아니야, 그거 집에 있어요.
애들 거 먹을 거 사, 일단.
어, 알았어. 두부 사야 됩니다. 두부. 저희가 좋아하는 두부. 이거 두부 담아주세요. 주야, 추워? 우와, 이런 것도 나왔네, 얘네 이제.
Oh, can I buy this?
아니, 괜찮아. 이거는 나중에 뭐 파티할 때 이런 데 쓰면 되겠다. 또 먹을 거 살 게 없나?
I got tortilla. Mom, where are the mac and cheese?
어, 파티. 이따가 보여줄게, 엄마가. 태우, 치즈. 여기 치즈 여기 치즈.
Turkey beast. Oh, cookie. Columbus. Cookie. Turkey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여기 말고 저쪽 치즈 가야 되나? 우리 저쪽으로 가보자.
String cheese.
String 치즈 저쪽 가서 찾아야겠다.
I don't have
또 맛있어요. 샐러드 같은 거 오늘 해 먹으려고. 페타 치즈도 여기 있나? 페타 치즈가 Okay, we're gonna go.
mac and cheese.
We're gonna go now. Hold on. Here you go. 여기 하도 많이 와가지고 뭐가 어디 있는지 다 보여요. 여기 잡채도 있네.
Whoa!
여기 잡채 있고.
That's mac and cheese?
Oh, sorry.
Oh my, is that mac and cheese?
이거 슈마인가 보다.
Oh, 이거. No, where's mac?
아이스크림?
Is this the mac and cheese?
일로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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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mac and cheese.
Where is the pizza?
아이스크림?
Mac and cheese가 뭐 있나 보자. 우리 French onion mac and cheese, reduced guilt.
What is this?
피자 여기 있다. Pepperoni pizza mac and cheese.
What is this?
That one is chili. 매운 거래 조금.
이거?
얘네 불고기 아예 이렇게 나왔다.
불고기도 있어.
I really like the Gino one.
Okay, I'll make you next time, okay? 지우, 지우는 이거? 오케이.
Ranch dressing?
불고기, LA 갈비, LA 갈비. LA 갈비 두 개 해주세요. 두 개.
하나, 둘, 아홉.
하나, 두 개 했어?
두 개면 돼. 어.
오케이. 그리고 여기 빠에야도 있는데 빠에야는 그냥 그랬어요. 네, LA 갈비는 맛있더라고요. 떡볶이?
우리 안 먹자, 근데.
그래서
떡볶이 너무 달아.
어, 얘네 거.
또 뭘 사 먹을까? 이거 맛있었는데. 이것도 맛있었고요. 이거는 되게 staple 진짜 이것도 맛있어. I think we need to buy some fries. 오! 와플 컵 나왔어.
오. 자기야, fries 와플 컵 나왔어.
뭐야? 어?
먹어볼까?
먹어보자.
아, tea도 사와야 돼. 우리 캐모밀 tea 없어.
지야, 지야.
이거 하나.
Did you get any bagels?
그리고 핫초콜릿 뭐 이런 거. 지우야, 우리 이거 할머니 이거 캐모밀 tea. 너 페퍼민트 tea 너가 마시는 게 이거야.
Oh, well, let's see.
어. 근데 그건 우리 조금 더 있어. 이거 얼마 전에 이걸로 크로플 해 먹었어요, 저희. 이것도 사가야겠다. 이거 크로플 해 먹었던 거.
이게 뭔데?
그때 어제 눌렀던 그거.
아, 크로아상?
어. 얘도 맛있는데 양이 조금 작아요.
Yeah.
어, 그지? 어, 엄마 overnight oatmeal 할 때 망고 다 먹었어. 망고.
Mango.
망고.
Mango, mango.
어, 선우가 담아줄래? 어, 망고 담아주세요. 어, 체리도 있네?
I didn't know.
우와.
I already know. I already know.
야, 이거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넣어버리면 cherry jubilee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겠지?
그지? 어, 아니야, 체리는 안 사도 될 것 같아.
안 사도 될 것 같아.
어. 어, 우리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에요. 진짜 제일 좋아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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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t's not my favorite.
아빠 뽀뽀 한번 해.
그 너 favorite 뭔데?
All of these.
모찌? 모찌?
All of these.
모찌 먹을까?
아야, 모찌는
Oh, all.
근데 모찌 먹기 어렵잖아. 근데 이게 먹기 제일 쉬워.
어려워. 저거 먹어. 얘들아, 저거 먹어. 콘 아이스크림 먹어. 모찌는 먹기 힘들어. 어, 그거.
No, we have.
두 개, 두 개. 두 개.
저희 한 번 먹을 때 거의 하나 다 없어져서 두 개는 사야 돼.
이거 두 개씩 사. 이거 민트, 아, 유튜버. 이거 두 개 산다.
요새 트레이더 조스가 이런 라인을 많이 만들어 놔가지고.
Mom, can we get green tea?
아, green tea는 카페인 들어가 있어서 안 돼. 이런 거 좀 보다가 갈게요. 뭔가 이런 되게 뭔가 많아졌어. 이런 dietary supplement나 헤어 뭐 없나 여기?
태우카야, 이거 다 태우카, 알겠지?
엄마, 이거 좀 봐.
이게 뭐야?
뭐, super cream hydrate
여긴데 너 이거 다 쓰지 않았어? 헤어 마스크?
아니야, 그거 있어.
ice cream.
Eye cream이네. 어디서 나왔어? 다시 또 진짜. 자, 뭐가 있나 보자. 뭐가 나왔나? 새로운 게? 어, 레티놀도 있네. 오. 비타민 B, hand soap,
Oh.
sanitizer.
Cough drop 필요 없어, 괜찮아.
Okay, yeah.
아, cough drop도 있어?
Oh.
어, 따로 뭐 새로 나온 거야. 어, sunscreen 나왔다. Sunscreen도 처음 보네.
Oh, wait, wait.
어, wipes도 있고. 어, 이거 냄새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이거 candle인데 이거 냄새 진짜 저 이거 오피스에 제가 이거 저거 해놓거든요. 그 warmer로 해가지고 진짜 좋아요. 그리고 우리 에어비앤비에서 쓰는 dish soap. 이게 훨씬 싸. 우리 하나 사갈까?
아니, 안 사도 돼. 많이 샀잖아.
아, 아니 우리 집에서 쓰게. 우리 집 거.
아, 우리 집 아직 다 안 썼던데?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페타 치즈. 지우야, 우리 샀잖아.
샀어.
Oh,
우리 mac and cheese 샀잖아.
I know.
여기 Greek feta가 있고 이스라엘 feta가 있네?
Oh, I want the Greek. I want the Greek.
You want the Greek one?
Yeah.
오케이.
그래, 페라 안 먹잖아.
나 페타 나 먹을 건데.
아, 얘.
나 샐러드에 넣어 먹으려고. 이것밖에 없나 봐요. 이것밖에 없나? Light밖에 없나? 아, 먹을 과자가 뭐가 있을까?
얘들아, 주야.
이거 제일 좋아요. 맛있어요, 진짜.
나 하나 사자.
클래식. 이거 사?
Oh, I love these.
아, 오케이.
I love these.
<laughs>
Those are mine. Those are mine.
그리고 우와! 김 이런 거 나왔어.
Seaweed.
그러니까 spicy tempura래. Spicy tempura 김 과자래.
I love spicy. Okay, you know. No, wait, that's a
얼마 이거나 먹을까? 얼마에 4% 먹을까?
헉, 너무, 야, 이게 하나에 3불이라고? 이게, 와, 진짜 비싸다.
안 보여.
뭐가 안 보여.
105.
여기는 이렇게 한 캔씩 사 먹을 수 있어가지고 한번 그냥 taste 하고 싶은 사람들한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4% 말고 다른 거 먹어.
뭐?
다른 거에 거의 2배예요. 얘네들은 1불 84인데 얘는 3, 7불.
얘가 진짜 맛있어, 얘가.
아, 이 브랜드가 맛있지. Maine Beer Company.
여기가 맛있어. 이거 하나 살까?
너무 귀엽다, 이거.
이게 7불이야, 이게 하나에.
이거 어떻게 너무 귀엽게 생겼어. 브랑스. 아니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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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밀면 안 돼.
오, 이거 봐요.
밀면 안 돼, 밀면 안 돼.
이거 Hazy IPA World Gone.
More.
안 먹어봤던 거 먹어봐, 자기야. 근데 저거 7불은 너무 비싸다.
7불 너무.
맥주가 이게 얼마, 한 병에 그럼 얼마라는 거야?
와인이야, 와인.
이게 하나에
거의 와인이야, 이거.
Do what's right. Not buying is but doing it right.
그래, 이거 먹을까?
아니야, 다른 거 먹어.
다 먹어봤어?
아니, 미국에 사는데 IPA를 이거 브랑스 Brewery 안 먹었잖아.
다 먹어봤어.
아이들은 빵을 무슨 빵 사갈까?
On fire, the fire, the risk 어, 저기!
뭐 할까? 어떤 빵?
Hamburger bun.
햄버거 buns? 이 커피 케이크. 아, 여기 있다. 이거 맛있어요. 커피 케이크. 뭐 빵은 별로 살 게 없다, 그지? 오, 초콜릿 칩 쿠키 나왔네, 얘네. 오, 맛있는 게 많아, 역시. 이거 1불 올랐다. 옛날에 9불 99였는데 10불 99. 이게 무알콜 맥주인데 맛있어요. 저는 Free Wave보다 Run Wild가 더 맛있었어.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우리 올리브유 사야 돼.
이거?
지난번에 왔는데 없더라고. 우리 이거 조심히 들어야 돼, 선우야. 깨질 수도 있어. 엄마가 들을게. 무서워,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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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gonna break it.
잘했어, 선우. 저희가 좋아하는 드레싱. 이것도 맛있어요.
그래서 can we buy that?
이것도 맛있어요. 아니, 우린 안 사도 돼. 아, 엄마가 좋아하는 엄마 샐러드용. 아, 집에 하나 있다. 근데 이거 사야 돼. 이거 집에 없어. 돌마스. 올리브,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올리브는 이거예요. 이거 맛있어요.
I was
페스토.
you
우리 그 외에는 살 게 없는 것 같은데? 다 산 것 같아. 세 개?
엄마.
세 개만.
어?
치즈.
<laughs> 가보자.
Sorry.
이제 가자. 이제 체크아웃 하러 가자. 다 샀다. 헉, 이거? 이거 좋아해, 너네?
어.
아니, 근데 우리 젤리 집에 없지?
젤리 있어, 많아.
아, 있어?
아니, 조금만 했어.
어, 많아.
조금만 있어? 집에 있는 거 먹고 먹자.
거기 다 아니야. 있는 거 다 먹고 그다음에
오케이. 있는 거 먹고 먹자.
Okay, let's go check up.
기다려야지. 이건 사야 돼.
sour jelly bean.
자, 얼마가 나올지.
<laughs> 다 빼주세요. 아니, 그 가져가지 말고. 어, 지우야. 와, 엄청 많네.
저 주워 주세요, 주희야. 자, 얼마가 나올까요? 이거 찍어주세요.
지금 126불.
오, 나쁘지 않은데?
어. 126불.
오, 진짜?
어.
오늘 싸게 나왔다. 올해 보통 오면.
아니야, 여기는 한 이 정도 나오지 않나?
아니야, 보통 막 200불?
오, 사탕 주신다. 아닌가? 어, 애들한테 사탕 주려나 보다. Yeah, that's fine. Thank you.
Yeah, lollipop.
What do you say, guys?
Thank you.
Oh, little guy.
네, 다 샀습니다. 이제 가자.
가자.
네, 저희는 이제 장을 다 보고 이제 집에 갈 건데 오늘은 생각보다 그래도 많이 나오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7인 가족이 얼마 정도 생활비 쓰는지 이렇게 장 보면 나오는지 알려드렸는데 오늘 한국 돈으로 한 15만 원 정도 쓴 것 같은데 아마 며칠 못 갈 것 같기는 해요. <laughs> 과일을 안 사가지고 좀 싸게 나온 것 같아요.
과일이 안.
저희가 이제 과일을 또 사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마 과일을 사면 아마 조금 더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